자, 여러분들 자기소개서나 면접 이제 대본 만드실 때 썰 풀어야 되죠. 경험 정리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아시는 건 뭐 STAR기법 같은 거예요. 그거 말고 오늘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그레이트 기법이라는 건데 요 기법에 따라서 경험을 정리하고 요걸 갖다가 대본을 만들거나 자기소개서 항목까지 어떻게 만들어내는지 딱 한 5분 정도로 설명을 드릴게요. 요 순서대로 이제 기술을 하시면 되는데, 첫 번째, 어디서, 언제 어디서 뭐 이런 거 있죠. 육하 원칙에 따른 이제 그런 것들을 갖다가 먼저 설명을 하면 됩니다. 개요죠, 개요. 그래서 뭐 뷔페에서 알바를 했으면은 뷔페에서 파트타임 근무를 한 적이 있습니다. 요게 이제 시작입니다. 근데 능동적인 경험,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어서 한 경험 같은 경우에는 이유가 있죠. 그래서 요렇게 사유를 갖다가 적어서 요런 식으로 정리를 합니다. 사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여러분들께서 안 넣으셔도 돼요. 자기소개서나 면접 때 대본에 안 넣으셔도 되는데 혹시나 꼬리 질문 나올까봐 그냥 정리를 해놓는 겁니다. 왜 그런 활동을 하셨나요가 나올 수도 있잖아요. 자, 그 다음에 롤입니다. 역할하고 팀의 목표. 만약에 여러분들이 팀 활동을 하셨다면은 팀 목표가 있겠죠. 그것까지 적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속했던 뷔페라는 조직의 팀의 목표는 뭐였고, 그 다음에 그에 따른 역할은 뭐였습니다. 사실은 요거 두 개 자체가 아예 롤 역할 자체가 이제 대본 쓸 때나 면접 자기소개서 쓸 때 아예 빠져도 상관은 없습니다. 너무 뭐 STAR기법 하면서 요걸 적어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실 100% 필요하진 않아요. 그 다음에 환경이에요. 여러분들이 주어진 환경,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경험에서 환경은 세 가지로 나눕니다. 어떤 어려움을 겪어서 극복했거나, 어떤 사건이 일어나서 해결했거나, 아니면은 누가 시키진 않았지만 뭔가를 개선해야 돼, 부족하다고 느껴가지고 개선하기 위해서 노력했거나, 요 세 개의 사례가 있어요. 그래서 요 만약에 어려움을 겪었으면은 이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했는지가 액션에 나오면 되고요. 사건이었으면 그 사건을 어떻게 해결했는지가 액션에 나오면 되고, 부족한 점이 있었으면 그걸 어떻게 내가 시키지 않아도 행동했는지가 액션 부분에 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 사람은 문제인식을 했죠. 부족한 부분, 베이비 체어, 애기 의자가 있기 때문에 고객의 이동이 원활하지 않아서 뭐가 문제가 생겼다. 그래서 누가 시키진 않았지만 내가 요렇게 행동을 했다. 뭐 이런 내용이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결과, 여러분들이 어떤 행동을 하고 사례를 갖다가 썼으면은 어떤 능력을 여러분들이 어필하기 위한 거잖아요. 그러면 그 능력은 어디서 이제 경험 정리를 할 때 나타나느냐? 결과에서 나타나겠죠. 그래서 어떤 점을 느꼈다, 어떤 역량이 향상됐다, 그리고 이 사건의 이제 이 경험의 결과는 어떻게 났다, 뭐 이런 것들을 기술하는 겁니다. 그래서 상황의 결과는 어떻게 났고, 그래서 결국 이런 식으로 결과가 났고, 그 다음에 느낀 점 뭐였다, 어떤 능력이 향상됐다, 뭐 이런 것들을 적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쭉 한번 읽어보시면 이런 순서로 이제 경험을 정리를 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신 다음에 labeling을 진행합니다. 이 경험은 어떤 능력을 보여주는 걸까? 라고 생각해 보시면, 읽어보시면 이게 그거거든요. 더 나은 결과를 위해서 노력하는 건데 이런 걸 우리는 성실이라고 해요. 그래서 아, 이거는 성실이라는 키워드를 나타낼 수 있는 경험이구나. 이렇게 하면은 경험 정리가 하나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경험 정리를 해놓고 요걸 갖다가 그대로 쓰는 게 아니에요. 자기소개서하고 면접 때 그대로 쓰는 게 아니라 요렇게 정리를 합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자기소개서나 면접 대본을 쓰실 때 여기 사실 그레이트 정리를 할 때 GRE가 중요한 건 아니거든요. 여러분들이 뭐 고등학생이든 대학생이든 사실 대단한 경험을 하는 경우는 없어요. 저희 같은 이제 채용 이제 면접관이나 아니면은 서류전형 평가위원들은 웬만한 경험은 다 들어봤어요. 여러분들이 뭐 호주 가가지고 캥거루하고 다이다이 뜨고 이런 거 없잖아요. 이런 경험은 있을 수가 없어요. 다들 뭐 그 비슷비슷한 경험이에요. 뭐 공모전 나갔던 거, 인턴 했던 거, 이런 비슷한 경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요 경험이 어떤 경험인가는 사실은 중요하지 않아요. 그때 왜 그렇게 행동했고 어떻게 행동했는지가 중요해요. 그래서 GRE 부분은 최대한 줄이시면 됩니다. GRE가 이렇게 많은데 제가 딱 세 줄로 줄였어요. 이해가시죠? 요 부분은 장황하게, 면접 때도 마찬가지. 장황하게 상황을 디테일하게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무슨 4인 1조의 팀이었고 이런 거 안 궁금해요, 우리는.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그때 왜 그렇게 생각하고 행동했는지, 그 다음에 구체적으로 어떻게 행동했는지. 우리는 이런 것들 듣고 아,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행동하고 이렇게 생각했으니까 아, 입사에서도 비슷한 상황에 그렇게 행동하겠구나. 그러니까 우리 조직에 적합하겠구나. 이렇게 뽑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중요한 건 요거가 아니고 요거는 짧게, 간결하게. 어떤 상황이 대충만 알 수 있게. 그 다음에 그 상황에서 왜 그렇게 행동했고 어떻게 그렇게 행동했다. 요런 것들을 갖다가 길게 적으시는 겁니다. 디테일하게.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성과. 어떤 걸 느꼈고 이걸 갖다가 입사 후에도 어떻게 적용하겠다. 그래서 중요한 건 여기서도 보세요. 제가 처음 어떻게 썼는지. 이게 성실 사례잖아요. 그러면 성실 사례 키워드를 내고 그 다음에 이 성실한 사례가 어떤 결과를 내줄 수 있는지까지 두 가지식으로 적었어요. 말할 때도 이렇게 해야 되겠죠. 마무리도 어떻게 하죠? 성실함을 얻었어요. 그러면 이 성실함을 얻은 게 어떻게 회사 생활에서 활용될지까지 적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경험 정리를 하고, 경험 정리는 사실상 최대한 디테일하게 적어놓고 그 다음에 그걸 labeling 하는 것까지가 경험 정리의 끝입니다. 그리고 그걸 갖다가 면접 때나 자기소개서 때 쓰실 때는 키워드와 그 결과까지 적으시고 GRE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GRE는 간결하게. 중요한 건 액션 부분을 갖다가 why와 how로 최대한 디테일하게 적고 마지막에 결과와 그 결과가 가져오는 능력이 어떻게 발휘될 수 있는지 회사 내에서 혹은 직무에서 요거까지 연결시켜 주셔야지 제대로 경험 정리를 하고 그걸 면접이나 자기소개서에 활용하는 방법입니다.